VSee Health Incorporated는 원격의료 서비스와 관련된 기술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병원과 의료기관을 대상으로 클라우드 및 비디오 기반 원격 진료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AI 기반 의료 노트와 원격 진료 연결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으며 최근 2025년 제2분기에는 약 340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하며 매출 성장률이 전년 동기 대비 98% 증가한 성과를 보였습니다. VSee Health는 원격 의료 분야에서 기술적 혁신을 이끌고 있는 기업으로 원격 진료 플랫폼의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2025년 제2분기 VSee Health는 매출 340만 달러를 기록하며 전년 동기 대비 98%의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총이익률은 47%로 지난해 동기 대비 개선된 수치를 보였고 이는 매출 증가와 더불어 효율적인 운영이 이루어졌음을 시사합니다. 상반기 동안 영업현금 흐름 사용액은 약 76만 달러였으며 이는 전년 동기 259만 달러에서 대폭 개선된 수치입니다. 또한 투자 현금 흐름 사용액은 1.5만 달러로 상대적으로 적은 수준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러한 실적은 기업의 재무 건전성 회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VSee Health는 2023년과 2024년 동안 일부 재무제표에서 오류가 발생했음을 인정하고 이를 수정하기 위한 정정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해당 오류에는 매출 인식 시점, 세금 계정 미충당, 미지급 비용 분류 오류 등이 포함됩니다. 이로 인해 내부 회계관리 통제에 중대한 약점이 존재하며 이는 기업의 회계 신뢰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문제는 투자자들에게 불확실성을 안겨줄 수 있으며 재무 투명성이 회복되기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음을 경고하는 요소입니다. VSee Health는 나스닥 상장 유지와 관련된 여러 가지 compliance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예를 들어 10Q와 10K 제출 지연, 주주자본 기준 미충족 등의 문제가 발생했으며 이는 상장 유지와 관련된 중요한 리스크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동 비율이 0.37로 매우 낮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어 기업의 재정 상태가 취약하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이러한 유동성 리스크는 기업의 재정 건전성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VSee Health는 최근 약 1000만 달러 규모의 teleradiology 계약을 체결하며 긍정적인 성과를 올렸습니다. 이 계약은 미국의 대형 병원 시스템과 체결된 것으로 향후 매출 확대에 기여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다년 계약을 통해 안정적인 수익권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으며 이는 기업 성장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이 계약이 실제로 매출로 연결될 수 있는지는 불확실성이 남아있어 실적 실현 여부를 지속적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VSee Health의 주요 리스크 요소는 회계 오류, 상장 유지 및 유동성 문제입니다. 특히 회계 오류와 내부 통제의 미비점은 기업의 재무 신뢰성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나스닥 상장 유지와 관련된 문제와 유동 비율이 낮다는 점은 기업의 재정적 안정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여전히 수익성 미실현 상태가 지속되고 있으며 인수 후 통합 리스크와 시장 경쟁이 치열한 원격 의료 분야에서의 지속적인 경쟁력이 우려되는 요소입니다.
VSee Health는 매출 성장률 98%를 기록하며 높은 성장 가능성을 보였습니다. 또한 부채 일부 상환 및 자본구조 개선 조치를 발표하며 재무 건전성 회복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최근 대형 병원과의 계약 체결 등 구조적인 성장 기회를 마련하며 원격의료 시장에서의 기술력과 시장 지위를 확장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을 견인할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VSee Health에 투자하기 전에 고려해야 할 핵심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향후 분기에서 영업현금 흐름이 플러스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는지. 둘째, 대형 병원 계약이 실제 매출로 실현될 수 있는지. 셋째, 재무제표 정정 후 회계 투명성이 얼마나 회복될 것인지입니다. 또한 나스닥 상장 유지와 유동성 확보 여부를 철저히 점검해야 하며 경쟁사 대비 기술력과 시장 지위가 충분히 차별화되어 있는지 여부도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것입니다. VSee Health는 높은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최근 긍정적인 계약 발표를 통해 매출 확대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회계 리스크, 유동성 리스크, 수익성 미실현 등 여러 리스크 요소가 존재합니다. 리스크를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는 투자자에게는 적합한 기업일 수 있으나 안정성을 추구하는 투자자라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기업의 실적 실현 여부와 리스크 관리 능력을 면밀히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